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 다육이 공부방은 기존에 게발선인장 금을 알로에 잎장에 칼집을 내서 꽂아 가지고 뿌리 내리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 중간에 확인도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두 개가 아주 가늘게 뿌리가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에 빼보니까 너무 밑부분이라서 그런지 잎장이 많이 말라서 지금 싱싱한 중간 부분에 이렇게 칼집을 내서 꽂아 두었습니다. 자, 일단 뽑았는데 끝부분이 지금 말랐어요. 즉 쉽게 말하면 여기 칼집 낸 부분이 비닐이나 이런 테이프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안 말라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지금 알로에 잎장도 많이 말라 있고, 지금 게발금도 끝부분이 새카맸어요. 처음에 테이프 작업을 했을 때 뺐을 경우에는 끝부분이 저렇게 시커멓게는 안 됐었는데 테이핑 작업을 안 해서 그런지 끝부분이 새카맣게 말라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는 지금 잘 빠지지가 않아서 칼집을 한번 내 가지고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첫 번째 중간 확인했을 때는 실뿌리가 아주 가는 실뿌리가 두 개가 세 개 중에 두 개가 나왔는데 이번 참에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역시 이번에도 끝부분이 말랐습니다. 보시면 뿌리가 나오려고 하던 부분이 지금 말라갖고 있어요. 즉 테이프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 같습니다. 요 아이는 보시면 그나마 이제 다른 것보다 알로에 잎장이 덜 말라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가 나왔네요. 이 아이는 확실히 육안으로 이제 실뿌리가 나온 게 양쪽으로 하나는 한 5mm 정도, 하나는 한 3mm 정도 확실히 육안으로 뿌리가 나왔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을 하면 뿌리 내리는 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작업을 할 때 첫 번째 작업을 했던 것처럼 알로에 잎장에 칼집을 냈을 때 꽂고 이게 비닐 테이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닐 테이프 작업을 했을 경우에는 두 개가 나왔어요. 세 개 중에 두 개가 뿌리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하나만 지금 뿌리가 길게 나왔어요. 그때보다 상당히 많이 길게 육안으로 그냥 이렇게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뿌리가 나왔습니다. 그거는 쉽게 말을 하면 분명히 알로에 잎장에 이렇게 칼집을 내서 꽂으면 뿌리가 나오는 거는 맞는데 그 부분에 칼집 낸 부분이 테이핑 작업을 해서 공기층하고 이렇게 차단을 시켜주지 않으니까 말라 들어갔다는 거죠. 잘린 부분이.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게발선인장 금도 끝부분이 새카맣게 지금 말라 갖고 있어요.
즉 이 부분은 공기층이 들어가 가지고 쉽게 말을 하면 우리가 그냥 뜯어서 잎장을 뜯어서 그냥 화분 위에 던져 놓은 거와 같은 역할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패는 아닌 것 같고 방법은 알았다는 거죠. 가능은 하고 분명하게 꽂아둔 부분에 비닐 테이프로 이렇게 테이핑 작업을 해야만이 습이 유지가 되면서 마르지 않고 이렇게 가능하다는 것. 지금 날이 추워 가지고 알로에를 지금 하우스 안으로 넣었습니다. 원래는 노지에 있던 건데 지금 부산이 중간에 잠깐 추워지면서 뭐 얼음이 얼 정도는 아니었지만 영상 한 2, 3도까지 저희 요 하우스 뒤에는 상당히 춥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떨어지면서 추워서 지금 알로에를 하우스 안으로 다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확인한 건 지금 하나가 나왔지만 처음에 테이핑 작업했을 때는 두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또 하나가 나왔던 걸 보면 가능은 하다는 거죠. 알로에 잎장에 칼집을 내서 꽂아두면 뿌리가 나오는 거는 가능한데 그 칼집 낸 부분에 테이핑 작업, 비닐로 테이핑 작업을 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마 충분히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이제 확인이 된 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다육이가 다른 것보다 추위에 약해요. 근데 특히 게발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 다육식물보다도 추위에 더 약해요. 잘 냉해도 잘 입고 잘 옵니다. 이게 선인장 계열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조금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한 영상 10에서 15도 이상 유지를 시켜줘야만이 잎장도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말라 있던 두 개의 잎장은 보면 확실히 노랗게 말라갖고 있고 뿌리가 나왔던 부분은 끝부분만 살짝 말라갖고 있죠. 이게 하나는 그래도 제대로 습이 차단이 돼 가지고 공기와 접촉을 못하게 했기 때문에 뿌리가 나온 것 같고 잎장 중간이 노래진 거는 공기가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개는 뿌리가 못 나오고 같이 말라버렸다는 거. 그거는 이제 그걸 확인을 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하실 때 꼭 비닐로 테이핑 작업을 해가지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시면 충분히 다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알로에 잎장에 칼집 내서 뿌리 내리는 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